몰래 딱 먹어주고.
잠깐만.
아이고, 지렸다.
아, 애매하게 안다.
아, 나 좀 살려줘, 살려줘, 원코이, 원코이, 원코이.
힐의 맛이 어떠냐?
어, 야, 양심의 상태가.
어?
저것이 바로 전설의 주먹. 저 주먹은 전설이다.
아, 근데, 아니, 모랄레스가 성능이랑 무관하게 굉장히
어디다
아, 뭐야 이거?
무력하네.
어, 언제까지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?
잘 뛴다. <laughs>
어디 힐러 앞에서 도망치려고.
그의 전설은 주먹은 전설.